안녕하십니까, 농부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여기다가 지금 우리 저 들판에 제초제를 좀 뿌릴까 해요. 제초제를 좀 뿌릴까 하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테라도 골드, 테라도 골드는 지난번 반응 한번 보셨죠? 여기 500ml에 5말짜리인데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농약은 뭐라 그래야 되나, 비선택성 제초제입니다. 그러니까 다 죽이는 거예요. 다 죽이는 거. 그러니까 선택성 제초제와 비선택성 제초제에서 말씀을 드렸죠. 선택성 제초제는 선별적으로 내가 원하는 작물은 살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작물은 죽이는 게 선택성 제초제고요. 제가 지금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건 이거 테라도 골드는 비선택성 제초제라서 싸그리 다 죽입니다. 다 죽여버립니다. 맹독성이고요. 그리고 이게, 아니 맹독성이 아니라 저독성, 어독성 3급이라 그래요. 3급. 3급이 매우 독한 거예요. 제초 중에서 1급, 2급, 3급인데 3급이 매우 독하고 그 다음에 2급, 그 다음에 3급이 나오는데 3급이면 매우 독한 겁니다. 근데 요 제초제 뿌리기 전에, 치기 전에 요렇게 요거 뭔지 아시죠? 하얀색 요소입니다. 요소. 요소를 이렇게 뿌리는데, 요소도 이건 46%짜리 질소질이라서 좀 알갱이에 코팅이 잘 돼 있어요. 질소질도 46% 비료가 있고, 일반 알라리 비료 이런 비료들은요. 근데 그 질소질의 유한비료라고 있는데, 유한비료는 26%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 26%인데 코팅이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빨리 녹아요. 그러니까 비료가 46%, 요소 46%라는 거는 46%가 코팅하기에 굉장히 기술적으로 어렵답니다. 근데 46%가 가격이 좀 비싸고, 요소가 26% 유한비료는 가격이 저렴한데, 왜 그러냐면 유한비료는 코팅 요 부분이 질소질이 26%라서 코팅이 이렇게 잘 돼 있지 않다 그래야 되나? 빨리 녹아요. 유한비료는 빨리 녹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요. 요거는 서서히 녹기 때문에 작물에 대한 질소질이라든지 요소 과다로 죽지가 않는 거죠. 무슨 말 아시겠죠? 그러니까 유한비료가 낫다는 거예요, 수용성은. 그럼 저는 유한비료 없기 때문에 우선 이 요소비료를 여기 넣겠습니다. 넣고요. 잘 되게 이제 섞어야 되겠죠? 저을 게 없네. 그래서 이걸로 좀 적겠습니다. 시골에는 보이는 모든 게 작물이 돼야 됩니다. 그게 돼야 됩니다. 보이는 것들이 모두가 도구가 돼야 된다는 거죠. <laughs> 빗자루도 도구가 돼야 되고, 급하면 급조해서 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꼭 빗자루로 저어야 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리고 요소비료를 제가 여기다가 요소를 태우는 이유는 뭐냐면은, 물론요. 이게 테라도 골드도 약을 잘 듣지만은 요소 질소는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잎을 더 이렇게 기공을 태워버립니다. 질소를 넣기 때문에 질소가 어떻게 보면은 잘 사용하면은 이로운 요소지만은 과다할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잎이 말라버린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요소를 태웁니다. 여기 5말짜리거든요. 그래서 지난 400, 이제 300까지 태워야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300까지 태워야 되겠네요. 됐네. 제초제 할 때 마스크를 하나 쓰시고 이렇게 쓰십시오.